시청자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비서실장입니다. 새로운 한 주 월요일이죠. 그리고 올 초복입니다. 삼계탕집 앞에는 줄로 서가 있겠죠. 요새 삼계탕도 비싸가지고 거의 뭐 18,000원, 2만원 하죠. 모든 물가가 많이 올랐습니다. 그렇게 많이 오를 이유도 없는데 덩달아 오릅니다. 실제로 뭐 짜장면 한 그릇 6,000원, 7,000원 하죠. 짬뽕 뭐 8,000원, 9,000원. 근데 밀가루 한 포 짜장면 80그릇 정도 나옵니다. 면이. 양파 요즘 싸죠. 야채 싸죠. 뭐 그렇게 비쌀 이유가 없는데, 그러나 저러나 짜장면 한 그릇 원가 2,500원 정도밖에 안 합니다. 그래도 이제 덩달아 오르죠. 뭐 인건비가 올랐네. 예를 들어 인건비 올랐는데 뭐 사람 안 쓰고 가족끼리 했을 때 뭐 하루에 뭐 5, 60만 원 팔면은 뭐 내 집에서 가족끼리 했을 때 5, 60만 원 팔면 그냥 한 40만 원 남는 장사죠. 세상이 그렇게 변합니다. 어제는 쉬었죠. 어제는 쉬고 오늘 새벽 일찍 청가시장 갔더만은 지금은 차라리 좀 낫습니다. 이제 한 2, 3일 정도 더 비가 오다가 날씨가 정상으로 돌아왔을 때는 수박 엄청나게 비싸겠죠. 지금 그나마 좀 좋은 수박이 강원도 양구 수박 하우스 비 좀 덜 맞은 거 지금 한 9kg 3만원 정도 도매합니다. 드실 때는 한 진짜 좋은 수박 35,000원에서 4만원. 왜 무슨 소리? 9kg 10kg 15,000원짜리도 있던데 15,000원짜리가 비쌉니다. 비 많이 맞은 거 10kg 좋은 거, 뭐 껍데기 맛 좋은 거 10,000원 주고도 사 먹을 수가 있습니다. 조금 못한 거는 10kg 7,000원짜리도 있습니다. 그 대신에 10kg 4만원짜리 35,000원 4만원짜리가 있습니다. 그 정도로 뭐 댐이 무너지고 사람이 죽어나갈 이 정도로 지금 부산지방에는 비가 많이 안 왔죠. 장마철에. 윗지방에는 과일 주산지 같은데 엄청나게 비가 왔습니다. 그리고 복숭아, 청도 쪽에는 탄저병이 많이 왔습니다. 복숭아 겉면에 새까만 점이 생기는 병, 탄저병이 와가지고 오늘 내가 살 때는 별 이상이 없었는데 내일 되면은 작은 깨알 같은 탄저가 있어도 그게 점점 커집니다. 지금 뭐 복숭아 당도 좋은 거 13브룩스, 14브룩스 나온 거는 거의 찾아볼 수가 없고, 만약에 있다고 하면은 10개에서 12개 사이가 한 4만원 주고 사 먹어야 됩니다. 그 대신에 맛이 없는 거 10개에서 11개, 12개짜리 15,000원짜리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은 맛있는 거는 10% 정도밖에 안 됩니다. 그나마 조금 괜찮은 거는 과일 중에 지금 밀감도 당도가 좀 많이 떨어졌죠. 현실이 그렇습니다. 비서실장이 과일 가게를 하고 있지만 지금 이 철에 맛있는 거는 없습니다. 맛 없습니다. 맛이 아예 없어요. 그 장마 전에 맛있던데 와 이리 맛이 없어요. 그거는 당연합니다. 비를 많이 맞았고 햇빛이 안 뜹니다. 일단 과일은 햇빛이 떠야 됩니다. 태양이 과일의 낮에 쨍쨍한 햇빛 뜨고 저녁에 약간 춥고, 낮에 쨍쨍하고 저녁에 열대야가 오면 나무에 달린 상태에서 과일이 익어버립니다. 빨리 익어버립니다. 막 그렇고 뭐 지금 먹을 거는 없습니다. 비서실장이 과일집 하면서 지금 뭐 과일 먹을 게 없다 하면 말이 되나? 먹을 게 없어요. 제값을 못합니다. 이제 선택의 사항이죠. 나는 그래도 좋은 거 먹어야 된다. 수박 9kg, 10kg 38,000원, 4만원 주고 드시면 됩니다. 뭐 나는 그렇게 맛이 좀 없이 뭐 가운데 것만 먹다가 뭐 가에 거는 화채에 먹지. 그러면 10kg 수박 12,000, 3,000원, 싼 거는 10,000원, 그럭저럭한 거는 15,000원 주고 사드십니다. 3배 차이 납니다. 수박 같은 9kg, 10kg 가격이 3배 차이 납니다. 복숭아도 3배 차이 납니다. 그나마 지금 복숭아 같은 경우에는 뭐 스펀지 같은 물을 엄청나게 빨아먹었죠. 딱딱한 복숭아 그나마 조금 낫습니다. 그래도 딱딱한 맛으로 먹는 그거죠. 지금 웬만한 거는 많이 쌉니다. 많이 싸요. 비싼 거는 비싼 이유가 있습니다. 근데 어디 가니까 뭐 10개 5,000원 하는데 여는 왜 5개 10,000원 하냐. 그거 당연합니다. 그만큼 퀄리티가 완전 다릅니다. 네.
지금 현재 부산지방에는 비가 안 오죠. 만약에 부산지방의 소비자들이 뭐 비도 많이 안 오는데 천만의 말씀. 부산지방에는 비가 많이 와도 산지에 비가 안 오면 그게 좋습니다. 뭐 산지에 비가 많이 오는데 부산지방에 비가 안 온다고 해서 맛있을 수가 없습니다. 착각할 수가 있습니다. 원하시는 거 한번 해요. 안 모르. 지금 누른 거는 안 팔립니다. 뭐 드릴까요? 아니, 똑같은 박스인데 뭐 맛있어. 야, 내 누른 거 드릴까 이야기를 해요. 그러면은 이거. 비서실장 가게 오가지고 맛있습니까? 뭐 말을 안 합니다. 현재 상태에서 괜찮습니다. 이게 정상입니다. 어디 그 시청자 구독자분께서 과일집에 가갖고 맛있어요. 아, 맛있습니다. 그거는 전부 구라입니다.
비 철철 오제, 햇빛 안 뜨제, 맛있을 이유가 어디 있습니까? 맛이 없습니다. 현재 상태에서 괜찮다. 그게 정답입니다. 실제로 비서실장이 아이고 이모 맛있습니다 이래야면은 하루에 10만원 더 팔겠죠. 그런데 그 사문 사람은 다음에 안 옵니다. 이 철에는 시청자 구독자분들이 사드시려면 딱딱한 복숭아, 그래도 딱딱한 맛이 있다. 그나마 딱딱한 복숭아 중에 그나마 괜찮은 품종은 갱봉, 대월은 딱딱하지가 않습니다. 딱딱한 종자인데 약간 퍼석한 끼가 있고 갱봉이 조금 낫습니다. 그렇고 특별히 먹을 거 없습니다. 비서실장 지금 팔리는 데가 밀감 좀 팔립니다. 그 다음에 포모사 자두 알 굵은 거. 포모사 자두도 알이 굵은 거 빼고는 같은 나무에 달려도 작은 거는 맛이 없습니다. 작은 거 한 소구리 5,000원. 굵은 거 예를 들어 뭐 10개 만원 하면 굵은 거 드셔야 돼요. 지금 솔직히 먹을 거 없습니다. 뭐 내 무슨 뭐 용 빼는 재주 있다고 이 지금 일주일째 햇빛 안 나고 비가 철철 오는데 맛있는 거. 과일은 뿌리에서 수분을 빨아들이면은 그 바로 맛이 없게 됩니다. 뭐 참외 이제 거의 끝났습니다. 참외가 의외로 비싸고 당도 떨어지고, 뭐 수박, 오늘 복날이죠. 복날 복숭아 수박 많이 드시는데 한 8kg, 9kg, 10kg 해갖고 3만원 이하는 맛이 없습니다. 수박이. 아, 이 집에 4만원입니다. 아, 그거는 맛있습니다. 35,000원 맛있습니다. 예? 밀감 맛있어요. 적당합니다. 내가 맛있다 하면 사기꾼이야. 밀감 만원. 그렇습니다. 방금 손님 사가는 게도 맛있다가 맛없다 합니다. 이 장마철에 그리해야 장마가 끝나고 어머 진짜 맛있다. 그래 장사가 되죠. 장마철에 맛있다 하는 사람들은 순사기꾼입니다.
현재 상태에서 괜찮습니다. 그게 정답입니다. 장사는 하루 이틀 할까 아니면은, 왜냐하면 소비자들은 장마철 생각 안 합니다. 주인이 파는 사람이 맛있다가 하면 아, 내가 가장 맛있을 때의 기억이 소환됩니다. 근데 물봉이 별로네. 다음에 와서 말이 납니다. 에이, 예비 맛있다 하더만은 뭐 맛도 없더만 뭐. 장마철에는 조금 덜 팔 생각하고 막 적당합니다. 그 대신 밀감이 괜찮습니다. 막 이렇게 하는 게 좋죠. 그렇습니다. 뭐 장마철에 과일 다 어렵죠. 뭐 안 어려운 게 어디 있습니까? 비서실장 오늘 뭐 포모사 자두 어성거 그나마 괜찮은 거 좀 하고, 오후에 지금 청도 복숭아는 탄저가 많이 왔죠. 청도 거 말고 저 창녕 딱딱이 복숭아 벌크로 막 30kg씩 컨테이너 담아놓은 거 바로 지금 수확하고 있습니다. 그걸 지금 받을 예정입니다. 뭐 좀 드릴까요? 수박 2만원. 수박 4만원짜리. 진짜 맛있는 거는 4만원. 지금 4만원짜리 도매가 지금 구전시장에 다산상에 구전시장에 다산상에 가면은 수박 10kg 도매가 32,000원 합니다. 내가 그거 가서 사라고 이야기를 해준다. 10kg 2만원인데 그러면 10kg 2만원인데 이게 비싸도 와 사피면은 이거 한 장 얼마인데? 19,000원에서 지금은 자두가 나왔습니다. 가가면 밀감이나 수박 자두 3만 만 원. 지금 햇빛만 나면 뭐 나중에
만 원 줬잖아. 죄송합니다.
오늘 복날인데 뭐 수박도 팔리고 간간히 팔립니다. 시청자 구독자분들이 사 드실 때는 수박, 양구 수박 좀 좋습니다. 한 10kg 35,000원에서 한 35,000원 선 하면 됩니다. 지금 부산의 양구 수박 오리지널 제일 좋은 거 지금 도매가 사실 3만원이에요. 부산에 계시다면 부전시장에 도매하는데 그 수박은 부산 시내에서 도매업자 중에 1등 정도 퀄리티 좋은 거 도매 3만원 하고, 지금 오후에 청도에 비가 많이 왔죠. 그나마 창녕지방에는 비가 좀 들어왔는데 지금 수화가 있는 거, 비서실장은 간단하게 밀감, 천도 딱딱한 거, 그 다음에 자두 후무사 알 큰 거, 그 다음에 딱딱한 복숭아, 이것만 당분간 장마철에는 팔 예정입니다. 다른 거는 역시 해바같이 얻어먹습니다. 그 정도로 과일이 어렵죠. 오늘 전화가 왔는데 도매하는 데에서 수박 10kg 실제로 이야기해서 10kg 도매 4,000원짜리도 있다. 10kg에 4,000원짜리. 내용물은 어떻게 된지 모릅니다. 아, 그리고 토요일 날 가야고원 장터에 영상을 그 두 개 올렸죠. 뭐 한 분이 뭐 수박 댓글이 한 분이 4개인가 올렸던데 그것도 관심입니다. 수박을 맛있는 거 좋은 거 팔아야지 뭐 이런 그 댓글인 것 같은데 특수합니다. 예를 들어 수박 진짜 맛있는 거 3만원 10kg, 맛없는 거 10kg 15,000원. 90한 명이 맛없는 거 사가지고 가격이 안 맞으면 그들도 보지도 않습니다. 수박을 잘라가 시식을 시킵니다. 시식을 시키도 어머 이거는 진짜 맛있는 기다, 양구 수박이다, 비 안 맞은 기다, 도매가 28,000원인데 내 3만원 받을게. 근데 어머니가 그 도매 집에 가면은 32,000원 정도 받는다. 그래도 어머니 그거 싸다. 에이, 뭐 가운데가 뭐 가운데만 먹다가 뭐 하체부도 되지. 뭐 반값인데. 그렇습니다. 복숭아 이만한 거 진짜 어머니 맛비 가면서 복숭아 한 박스 이거는 3만원이다. 쓸데없는 소리 하고 있네. 어머 이거는 맛이 좀 없어도 물만한데 15,000원이다. 아 이거 쫄았고 어디 뭐 내가 재벌이가 바로 그래 봅니다. 그래서 때와 장소, 예를 들어 부산에도 그 뭐 잘 나가는 동네에는 복숭아 한 박스 5만원 6만원 팝니다. 수박 4만원 5만원 팝니다. 근데 예, 뭐 드릴까요? 그렇습니다. 비서실장이 말하고 싶은 것은 상권, 장소, 그리고 소비자들의 패턴, 이런 게 중요하죠. 쉽게 말해서 노가다로 갈 때는 저 작복 입고 가야 되고, 결혼식 갈 때는 양복 입고 가야 되죠. 그게 예의죠. 뭐 장터 가는데 뭐 최고급 가져가 본들 한 개도 안 팔립니다. 하나도 안 팔립니다. 그렇습니다. 가격 위주로 팔리는 장소가 있고, 또 가게에서는 또 가게에 어느 정도 퀄리티가 있는 게 있고, 장사는 그렇습니다. 예를 들어 요새 오이가 비싸죠. 오이 좋은 거는 5만원까지 갑니다. 10kg에. 근데 시장 입구에 장터 같은 거는 오이 예를 들어 뭐 2개 3,000원, 잘생긴 거 2개 3,000원인데 7개 3,000원, 9개 3,000원 약간 굽은 거. 그러면 9개 3,000원 다 사갑니다. 물론 잘 사는 동네는 좋은 거 먹겠죠. 그렇습니다. 과일의 퀄리티는 어디에서 파느냐, 또 그 사는 사람의 성향이 어떻느냐, 그게 다 다르죠. 그렇습니다. 댓글에 대한 비서실장이 하고 싶은 말이었습니다. 오늘 복날인데 아침 9시까지, 9시 반까지 이슬비가 내렸습니다. 근데 이렇게 비가 많이 오는 복날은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불과 4, 5년 전만 해도 복날 수박, 복숭아 엄청 팔렸습니다. 근데 그런 게 점점 희미해집니다. 그래도 삼계탕 드시고, 그 다음에 과일을 꼭 드시려면은 수박은 되도록이면 좀 비싼 거 좀 낫고, 딱딱한 복숭아, 지금 황도 복숭아와 하얀 백도 복숭아 이런 거는 특히 청도 같은데 이런 데 비가 많이 왔죠. 탄저병이 있는가 잘 확인하고, 오늘 드실 것만 조금 그렇습니다. 과일이 지금이 위기가 아니고 뭐 며칠 비었다가 장마가 끝날 무렵에 햇빛이 엄청나게 지고 온도가 올라가고 열대야가 있으면 그때 과일이 비쌉니다. 그때 수박은 4만원 5만원 갑니다. 왜? 습도가 많은 데에다가 갑작스레 물기를 엄청나게 수박이 빨아먹고 있다 아닙니까? 빨아먹고 있는데 햇빛이 내리쬐고 하면은 수박 속에서 끓어오릅니다. 웬만한 거는 밭에서 물문 수박은 다 폐기 처분되고 양이 뭐 한 60% 줄어들어 버립니다. 지금 수박은 초기에 12월 달에 경남 함안에서 시작해 갖고 38선까지 타고 올라갑니다. 지금 강원도 양구 수박이 나왔습니다. 양구하면 뭐 38선 인근 아닙니까? 그러면 한여름에 8월 달에 수박은 이렇게 많이 없어지고 나면은 웬만한 좋은 수박은 5만원 갑니다. 6만원 안 가기 천만 다행이고, 지금 좋은 수박이 한 4만원 가니까 그렇게까지 뭐 할 필요 없고, 4만원짜리 10kg 수박이 있는 반면에 12,000, 3,000원 수박이 있으니까 내가 어떻게 해먹냐. 가운데 맛있는 부위 조금 묵고 나머지는 하체에 물라면은 싼 수박이 낫습니다. 그렇죠. 장마철에는 이리 과일 가게들이 위기가 옵니다. 비서실장 마음 비었습니다. 이 또한 장마철을 맞설라 하지 말고 좀 매출이 좀 적더라도 그냥 쉬어가자. 그래서 어제 깨끗하게 쉬었습니다. 복날에 긴장감이 없습니다. 뭐 이래갖고 뭐 되겠습니까? 다만 이제 내일부터는 올 오후에 딱딱한 복숭아, 밀감, 포모사자도 알 큰 거, 천도복숭아 알 굵은 거, 막 딱딱한 맛으로 고구마 팔고 있다가 장마가 지나가기를 기대하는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 점심, 저녁 삼계탕 그래도 한 그릇 하셔야죠. 그리고 장마, 건강, 안전사고 조심하시고 항상 시청 구독 많이 해주셔서 감사, 마음속 깊이 감사를 드립니다. 그리고 그거 해놨습니다. 수익 창출 많이 봐주신 덕분에 수익이 난다면은 저는 비서실장은 가을 가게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경기활동을. 혹시 구독자 시청자분들께서 극도에 좀 어려움이 있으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예를 들어 뭐 유튜브 하는데 쉬고 있다면 문제가 다른데 그래도 남들 못지않게 경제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또 유튜브의 순기능, 더 어려운 시청자 구독자가 있으면 그래도 조금 도와주는 거 살아가면서 큰 의미 아니겠습니까? 오늘은 이만하겠습니다. 항상 감사합니다. 여기는 부산 진구 서면 문화로 아주 평범한 5평짜리 과일가게 하고 있는 비서실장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